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송가인 뉴스 채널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트롯 여신 송가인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최고의 뉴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유명한 가수 송가인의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가수 송가인에 대한 독점 정보를 보도록 초대합니다. 이 소식은 미스터리한 팬이 가수 송가인에게 저택을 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송가인의 반응은 어땠나요? 자세한 내용을 들어주세요. 어제 아침 송가인 매니저가 갑자기 낯선 사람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사람은 자신이 송가인의 팬이라고 말했습니다. 교외 저택에 송가인을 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매니저가 송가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이 말을 듣고 놀랐습니다. 그녀는 다시 팬에게 연락을 취해 그녀에 대한 애정에 감사하지만 이 선물을 받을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선물은 큰 가치가 있어서 거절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팬들은 송가인을 더욱 사랑했습니다. 다른 유용한 소식이 있습니다. KBS의 트롯 전국체전이 종영하고 트롯 매직 유랑단이 새롭게 시청자들을 만납니다. 지난 20일 트롯 전국체전 스페셜 갈라쇼를 끝으로 트롯 전국체전이 화려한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 톱8은 오는 31일 첫 방송하는 트롯 매직 유랑단으로 매주 수요일 저녁 안방극장을 찾아옵니다. 트롯 매직 유랑단은 트롯 전국체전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으로 트롯 전국체전 결승 진출자 톱8 진해성, 재하 오유진, 신승태, 김용빈, 상호 앤상민, 최양 한강과 시청자들이 뽑은 다시 보고 싶은 가수 신미래가 출연해 의뢰인의 고민에 맞는 트로트 무대를 즉석에서 펼치고 감상평과 토크를 나눕니다. 이들은 치열한 경연에서 보여주지 못한 입담과 끼를 뽐낼 예정이며 고민 상담과 다채로운 무대 등으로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할 전망입니다. 여기에 트롯 전국체전 코치로 활약한 송가인이 트롯 매직 유랑단 단장으로 나서며 코미디언 김신영과 문세윤이 MC를 맡습니다. 트롯 매직 유랑단은 오는 31일 오후 10시 40분에 방송됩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트롯 전국체전 스페셜 갈라쇼가 안방 1열을 녹인 최고의 콘서트를 선물했습니다. 지난 20일 밤 10시 30분에 KBS의 트롯 전국체전 스페셜 갈라쇼가 방송됐습니다. 이날 전라도 감독으로 활약했던 남진과 TOP8인 진해성, 재하, 오유진, 상호앤상민, 최향, 김용빈, 한강, 신승태의 합동 무대로 포문을 열었고 힘내라 대한민국으로 콜라보 무대를 준비한 상호앤상민과 나태주가 강렬한 태권도 안무를 선사하며 흥을 이어갔습니다. 이어서 트로트 여신 송가인과 신승태가 한많은 대동강과 용두산 엘레지를 열창해 한층 더 물오른 감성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는가 하면 경상도 코치로 활약했던 조정민이 한강과 민혜경의 보고 싶은 얼굴로 합을 맞춰 매혹적이면서 도발적인 퍼포먼스도 공개했습니다.
존경하던 가수 송가인과 한 무대에 서게 된 오유진은 단장의 미아리 고개를 불러 세대를 뛰어넘는 케미를 자랑했으며 은메달리스트 재하는 어머니 임주리와 립스틱 짙게 바르고를 준비해 완벽 화음까지 뽐냈습니다. 특히 최고의 짝꿍으로 불렸던 진해성과 오유진은 사랑 반 눈물 반을 선곡해보는 이들을 미소 짓게 만들었는가 하면 오유진은 예전부터 팬이었는데 여기서 친해질 수 있어서 좋았다고 전해 훈훈함도 선사했습니다. 그 후 경기도 감독이었던 김수희는 단연과 남행열차를 불렀고 남진은 오빠 아직 살아있다로 축하 무대를 꾸며 후배인 TOP8의 앞날도 응원했습니다. 이 외에도 TOP8의 신곡 무대가 공개돼 다시 한번 뜨거운 열기를 이어갔고 금메달의 영광을 안은 진해성의 열심히 해서 좋은 무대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린다라는 인사와 함께 TOP8의 소감까지 전해졌습니다. 송가인과 TOP8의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로 막을 내린 트롯 전국체전 스페셜 갈라쇼는 다양한 선후배의 콜라보 무대와 신곡 무대로 끝까지 시청자들에게 여운을 남겼습니다. 영상은 여기 끝입니다. 시간을 내어 우리 채널의 뉴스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